안녕하세요. 성악가 테너 강내우입니다. 100번째 이것이 벨칸토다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감개무량한데요. <laughs> 확인해보니까 2017년 2월 달부터 제가 영상을 올리기 시작을 했네요. 이것이 벨칸토다 영상을 제가 2016년도에 가평으로 시골로 이사를 가서 장거리 운전을 하다가 너무 졸음이 오고 피곤하고 막 그래서 시간이 너무 아깝고 그래서 서울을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그래서 제 나름대로 이제 그 시간을 활용하자, 이 운전하는 시간을 좀 활용해보자 하고 시작했던 게 이것이 벨칸토다 이 강의였습니다. 그런데 그동안에 이제 처음에는 뭐 열심히 올린 건 아니고 그냥 생각날 때 띄엄띄엄 올리고 말고 잊어버리고 몇 달 동안 올리지도 않고 막 그랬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이제 구독자가 이렇게 5,000명이 넘어서고 또 많은 분들이 이제 제 이렇게 그 저희 버금벨칸토 성악 아카데미 밴드에 네이버 밴드에 또 지금 한 700명이 넘게 거의 800명 가까이 지금 들어오셔서 네이버 밴드에서 성악 관련된 그 밴드 중에서는 가장 인원이 많은 밴드가 됐어요. 저도 <laughs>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시고 또 네이버 카페에도 이미 500명이 넘는 분들이 들어와 계시고 뭐 그렇게 하여튼 하다 보니까 시간이 가다 보니까 이 컨텐츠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자꾸 이렇게 모여들게 된 것 같아요. 저는 뭐 이렇게까지 의도한 건 아닌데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100번째 영상까지 제가 오게 됐네요. 근데 이게 영상을 계속 올리면서 한 가지 제 안에 좀 그 마음이 그런 생기는 게 있어요. 그게 혹시라도 제가 뭔가 지식적인 부분이 이게 발성적인 부분, 제 경험에 의한 어떤 지식적인 부분을 얘기할 때 누군가에게 좀 이렇게 상처가 된다거나 뭐 시험이 된다거나 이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는 게 제 사실 소박한 바람입니다. 혹시 제가 저하고 다른 방법을 얘기하시는 분들에게 저도 모르게 약간 이렇게 뭐 폄훼한다거나 무시한다거나 뭐 그런 식의 뉘앙스가 풍겨지고 또 누군가를 뭐 콕 찍어서 이렇게 제가 얘기한 적은 없지만 뭐 그런 식으로 혹시라도 받아들여져서 괜히 그럴 수 있잖아요. 저는 뭐 좀 호흡보다는 뭐 좀 비강 쪽 그 이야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호흡을 강조하는 분들이 보실 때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죠. 뭐 그래서 그런 것들이 혹시라도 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이거는 철저하게 제가 너무 고생하면서 공부, 저는 인골라부터 가요 하다가 인골라부터 구강으로 목 눌러가지고 바리톤하고 막 겨우겨우 어떻게 하다가 테너까지 지금 와서 이러고 있는데, 너무 고생을 많이 하고 제 소리를 찾고 싶어서 노력했던 시간들이 이제 힘들었으니까, 힘들었지만 어쨌든 그 안에 제가 소중한 경험들이 생긴 거죠. 경험적으로 제가 알게 된 어떤 깨달은 부분들을 다른 분들이 그런 시행착오를 겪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려고 제가 이거를 시작을 하는 거지, 이게 뭐 다른 생각을 가진 분들을 무시하거나 그러려고 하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 있다는 거 꼭 좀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었어요. 100번째 영상을 뭘 찍을까, 제가 뭐 사실 좀 특별한 거를 이렇게 해보고 싶은 <laughs> 마음도 있었지만, 뭐 그냥 늘 해왔던 대로 그때그때 이렇게 운전하다가, 운전할 때 좀 제가 이제 발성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이라 운전을 하다가 딱 떠오르는 게 있으면 그때그때 이제 찍자, 뭐 그렇게 생각하고 편하게 지금 하나 이제 영상을 올리려고 하는데, 좀 좋은 팁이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어쨌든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제가 설명하는 이 비강공명 발성 벨칸토적인 이 건강한 소리의 매력을 느끼고 지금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보시면 아주 효과적인 그 팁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실제로 연습하고 적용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제가 그 순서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제가 실제로 레슨을 하면서 개인 레슨을 이제 뭐 오랫동안 저도 지금 계속 많이 하고 있는 편이니까 그러면서 생긴 어떤 노하우들일 수도 있고요. 그 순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대부분의 선생님들, 성악적으로 이렇게 성악가 선생님들, 성악 가르치시는 분들 보면 호흡을 많이 강조를 하세요. 저도 물론 그렇게 배웠고 그렇게 가르쳤고 처음에 강조를 많이 했는데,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어릴 때 입시 때도 제가 레슨 받기 전에 당연하게 이제 그 레슨 전에 가서 선생님한테 가서 이제 윗몸 일으키기를 먼저 하고, 그렇게 한 20, 30회 윗몸 일으키기를 하고 스 하고 호흡 훈련을 하고, 그리고 이제 레슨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게 뭐 잘못됐다는 게 절대 아니고요. 당연히 저에게 엄청난 도움이 됐죠. 그런데 이제 호흡, 이 길이 열리지 않은 상태에서 호흡 훈련을 너무 과하게 하다 보면 그게 오히려 이제 전혀 엉뚱한 길로 호흡이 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그런 케이스를 경험을 했었고, 그래서 아, 이게 호흡을 너무 과하게, 너무 과하게, 그러니까 노래 성악의 90%, 거의 97% 이상, 99%까지 얘기하시는 분도 있지만 그 정도가 호흡에 좌지우지 된다. 이거는 누구나 다 동의하는 얘기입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호흡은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호흡이 너무 중요한데 중요한 거는 이 호흡은요, 우리 구조에 의해서 소리가 길이 열리면 저절로 잘 써지게 돼 있어요. 제가 이제 강조하는 게 그거죠. 길이 잘 열리면 호흡은 저절로 써지게 돼 있습니다. 우리 몸이 악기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만드신 악기이기 때문에 따로 뭔가 특별하게 훈련을 하지 않아도 길이 잘 열린 채로 발성을 잘 훈련을 하면, 소리를 잘 내기 시작하면 저절로 호흡은 좋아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 앞편에 왜 그 코주부 원숭이 얘기했었잖아요. 코주부 원숭이가 교미할 당시에 10km를 간다고 그 소리 내는 게. 근데 그런 소리들, 복식호흡을, 동물들은 기본적으로 다 복식호흡을 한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사람만 이 성대가 너무 발달하고 특히 구강구조가 너무 발달을 했기 때문에 이 언어가 생기면서 복식호흡이 없어도 그냥 가벼운 흉식호흡 정도만 해도 말을 하고 노래를 하고 전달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제 복식호흡을 잃어버리게 된 경우이죠. 사람을 제외한 모든 동물은 다 복식호흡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복식호흡을 하는 이 코주부 원숭이가 어떤 발성을 배워서, 호흡을 배워서 그 소리가 10km를 날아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자연적으로 그 악기 구조대로 소리를 내면, 복식호흡을 잘해서 길이 잘 열려서 소리를 내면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근데 우리는 이제 너무 이 구강이 발달을 해서 언어적인 능력이 발달했기 때문에 제대로 된 길을 열지 못하고 전혀 다른 길로 소리를 내보내다 보니까 오히려 과한 호흡, 이 호흡이 독이 될 때가 있다는 거죠. 근데 정확한 솔루션이 없이 그냥 호흡만 강조를 해서 호흡만 훈련을 하다 보면 그게 과부하가 걸리고 좀 목에 무리가 가는 경우, 그리고 실제로 그러다가 아예 노래를 포기하게 되는, 목이 상하게 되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순서를요, 호흡부터 훈련을 하는 게 아니라 그 길부터 여는 거를 제가 이제 그동안 계속해서 이제 얘기를 해왔는데, 확실하게 제가 정리를 한번 해드리려고 그래요. 첫 번째는요. 첫 번째는 제가 얘기하는 이 건강한 벨칸토 발성을 훈련하기 위한 첫 번째 방법은 일단 소리 길을 여는 거예요. 소리 길 열기, 소리 길. 제가 나팔 부는 것도 얘기했었고, 허밍은 100% 비음, 비강으로만 들어가는 소리죠. 비음은 100% 그냥 비강 공명된 소리.
뭐 공명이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그럴 수 있지만 어쨌든 비강 안으로 들어가는 소리가 100% 비강 안으로 들어가는 소리가 허밍이죠. 비음입니다. 비음. 이 길 열어주는 거예요. 일단 길이 열린 거예요. 하는 비음, 목 뒤로 넘어가는 그 연구개 뒤쪽으로 해서 코 쪽으로 들어가는 길이 열리는 거. 그게 제일 일단 기본이에요. 그래서 그냥 아를 하든 제가 이 짝대기 무는 거 예전에 여러 번 했잖아요. 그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지금도 그것 때문에 사실 소리가 많이 바뀌는데 많은 사람들이 레슨할 때 저는 아주 필수품이거든요. 아, 여기도 또 한번 보여드리면 요런 거, 요런 그 나무 막대기 제가 예전에 사놓고 지금 차에 넣어두고 써먹지 못했던 거네. 요런 거 하나 이렇게 이런 거 물고 여기서 처음에는 입을 좁혀서 하고 길 열어주는 훈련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익숙해지면 좀 더 크게 벌리고 또 이렇게 세워서 하고 길을 열어준 거. 이게 이제 1번입니다. 길을 열어준 다음에 뭐 해야 되냐면요. 음정을 넣는 거죠. 길을 열어준 다음에 음정을 넣는 거예요. 그래서 스케일 훈련을 하는 거죠. 이걸 끼고 아, 아, 에, 어, 음정을 넣어서 스케일을 밑에서부터, 남자 같은 경우는 그냥 가온다 도에서부터 이렇게 쭉 올라가면 도미, 도레미 파솔파미레도를 해서 쭉 올라가는 것도 좋고요. 아니면 완전히 초보다 이러면 도레미레도 폭이 좁으면 좁을수록 이제 소리 내긴 좀 편해져요. 근데 익숙해지면 도미 솔 도 솔 미 도 이렇게 한 옥타브씩 해서 쭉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는 거, 그런 음정을 넣는 것까지 어쨌든 이걸 뭐 턱을 고정을 하고 그렇게 음정 넣는 거, 길을 열은 다음에 음정을 넣기. 1번은 소리 길 찾기, 그 다음에 2번은 음정 넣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모음을 적용을 하는 거예요. 모음을 변환을 시켜가면서 적용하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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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오, 에이, 오, 아, 에, 아, 에, 아, 에, 아, 에, 아, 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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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이런 식으로 모음을 계속 우리 제가 얘기한 6가지 모음 아, 에이, 오, 우, 으까지 해서 포함하든 뭐 으를 하든 안 하든 상관없고요. 어쨌든 좀 자유롭게 구강을 움직이면서도 소리가 그 길로 그대로 들어갈 수 있게 훈련하는 것. 이게 세 번째 단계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거기다가 이제 자음을 넣는 거죠. 가, 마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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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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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게, 기고구, 개기고구 뭐 이런 식으로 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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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음을 일시적인 음의 변형을 집어넣어서 자음까지 적용이 되더라도 1번이 흔들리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다. 1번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소리 길 찾는 거. 길을 잘 유지하면서 음정을 넣고 모음을 변환시키고 거기에다 자음까지 넣고 그 다음에 가사를 붙이는 거예요. 나의 살던 고향은 뭐 이런 식으로. 이건 예를 든 겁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세계, 어떤 가사이든지 소리를 집어넣더라도 이 1번이 변환되지 않도록 하는 것. 그거를 훈련하면요, 호흡은 저절로 훈련이 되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 음정은 이제 고음을 내게 되면 길이 1번이 흔들리지 않으면요, 1번이 흔들리지 않은 채로 고음을 내면 호흡은 저절로 훈련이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다 보면 더 튼튼한 호흡을 가지게 되고, 그 호흡에 의해서 더 좋은 소리, 더 압력 있는 어떤 공명된 소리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건 이제 선순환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게 순서가 바뀌어서 호흡부터 강조를 하다 보면 정말 악순환이 될 수 있어요. 이거는 이제 위험합니다. 도 아니면 뭐예요? 호흡을 잘 훈련을 해서 소리를 내기 시작하면 한 번에 이렇게 길이 잘 열릴 수도 있어요. 제가 그 수도, 호수, 꼬여있는 호수 푸는 비유를 제가 늘 하는데, 세게 틀으면 이게 뭐 잘 그게 맞아떨어지면 호수가 풀릴 수도 있겠죠. 그런데 대부분은 그 물을 수압을 잠궈버리면 다시 꺾이게 돼 있습니다. 이걸 계속 반복하다 보면 호수는 터지게 돼 있어요. 어딘가는 터지고 문제가 생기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손으로 펴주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일단 꼬여있는 건 다 풀어놓고 그 다음에 물은 조금만 틀어줘도 잘 흘러가게끔, 잘 흘러가다 보면, 물이 없이 흘러가다 보면 수압은 저절로 더 세게 이렇게 틀어도 물이 잘 흘러가는 것처럼 이렇게 선순환이 되기 위해선 이 순서를 꼭 기억을 하십시오. 1번 소리 길 찾기, 2번 그 다음에 음정 넣기, 3번 모음 변환하기, 4번 자음 붙이기, 그 다음에 5번 가사 붙이기. 요 순서대로 일정하게 본인이 어떤 패턴들을 정하셔도 좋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뭐 디테일하게 뭐 어떻게 어떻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다음에 혹시 기회가 되면 제가 실제로 제가 그 연습하는 거 또 한번 찍어서 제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나만의 방법대로 이렇게 찾아서 도레미레도 아, 으, 이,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모음들을 가지고 훈련을 쭉 하다가 그걸 섞어서 하는 식으로 연습을 좀 많이 적용을 해보시면 건강한 비강공명 발성, 비강 발성을 이렇게 익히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이 5가지 방법대로 한 15분, 20분 정도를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렇게 하는 한 방법을 찾아서 마지막에, 그런데 사실 처음에는 가사까지 붙이고 이 4번, 5번 단계가 가기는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1, 2번 단계를 계속 반복을 하면서 특히 요걸로 턱을 열어주고 닫아주고 하는 거는 이제 그냥 길을 어떤 상황에서도 길을 똑같은 길을 써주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고정을 하는 거거든요. 좁혀서도 하고 넓혀서도 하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들을 써보면서 적용해서 1, 2번이 완벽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3번 그 모음으로 넘어가는 거. 그 단계가 사실 가기까지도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자기가 아 이게 됐다 싶을 때 체크하고 체크하고, 혹시 도움이 필요하고 그 조언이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밴드에 들어오셔서 네이버 밴드에 버금벨칸토성악아카데미 그냥 성악만 검색하셔도 성악 뭐 벨칸토 이렇게 검색하시면 제게 가장 먼저 뜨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들어오셔서 뭐 질문하시고 녹음 파일 올리시고 이러면 뭐 얼마든지 저하고 같이 소통하실 수 있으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101편부터 또 열심히 좋은 내용들 생길 때마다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